안녕하세요. PLUS 이티에프입니다. 오늘은 넥스트 에이아이로 각광받고 있는 양자 컴퓨팅에 투자하는 PLUS 미국 양자 컴퓨팅 탑 텐 이티에프에 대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먼저 양자 컴퓨팅 이티에프를 소개드리기 앞서 양자 컴퓨터 실현을 위한 핵심 이론부터 소개드리려 합니다. 양자 컴퓨팅의 기본이 되는 양자 역학에는 양자 중첩과 양자 얽힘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 핵심 개념이 양자 컴퓨팅의 획기적인 성능을 실현시켜주는 기본이라 보시면 됩니다. 기존 컴퓨터는 이진법으로 오직 영 혹은 일, 둘 중 하나의 상태로만 표현되었다면 양자 중첩은 이 영과 일을 동시에 표현 가능하게끔 만들어줍니다. 양자 중첩 덕분에 양자 컴퓨터는 여러가지 계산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병렬 처리 능력을 통해 문제를 빠르게 해결 가능합니다. 또 양자 얽힘이라는 개념은 두 개 이상의 양자의 입자가 서로 강하게 연결되어 한 입자의 상태가 결정되면 다른 입자의 상태도 즉각 결정되는 현상입니다. 기존 컴퓨터의 데이터의 양을 표기하는 단위가 비트라면 양자 컴퓨터는 큐비트라고 하는데요. 양자 얽힘은 큐비트 간 빠른 정보 교환, 효율적 연산 및 보안 강화가 가능하게끔 해줍니다. 여기까지 양자 컴퓨팅의 핵심 이론 두 가지를 알아보았다면 이제 양자 컴퓨팅에 대해 본격적으로 소개드리겠습니다. 양자 컴퓨팅의 정의는 앞서 말씀드린 중첩과 얽힘이라는 양자 역학의 원리를 활용하여 정보를 처리하는 장치입니다. 양자의 큐비트를 이용하여 기존 컴퓨터로는 도달할 수 없는 속도와 효율로 계산을 수행하여 엄청난 속도를 자랑하는데요. 양자의 중첩, 얽힘, 간섭과 같은 현상을 활용하여 기존 컴퓨터보다 더 효율적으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컴퓨터를 양자 컴퓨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가 오늘도 쓰고 있는 기존 컴퓨터랑 양자 컴퓨터는 뭐가 어떻게 다를까요? 양자 컴퓨터는 기존 컴퓨터보다 빠르게 답을 찾아내는데 양자 컴퓨터가 속도가 빠른 이유는 계산 횟수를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기존 컴퓨터가 백 번 계산할 연산을 양자 컴퓨터는 열 번 만에 계산해냅니다. 기존 컴퓨터는 연산을 하나하나 순서대로 처리하는 반면 양자 컴퓨터는 여러 개의 연산을 동시에 수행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네 개의 비트와 큐비트가 있다고 가정하면 기존 컴퓨터는 이의 사승 즉 열여섯 번에 걸쳐 연산을 하지만 양자 컴퓨터는 한 번에 열여섯 개의 경우의 수를 연산하기 때문에 단 한 번의 연산으로 열여섯 번을 처리하는 셈이 됩니다. 그럼 양자 컴퓨팅 활용의 대표적인 분야를 알아볼까요? 지금까지 알려진 양자 컴퓨팅은 암호 해독, 신약 개발, 최적화 문제 해결, 우주항공 산업 등에 쓰이고 있습니다. 암호 해독에서 소인수분해 시스템으로 작동하는 현 암호 시스템을 매우 빠르게 해독하여 기존 암호 체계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양자 컴퓨터입니다. 바이오 분야의 신약 개발에서도 수많은 분자들의 움직임을 빠르게 계산하여 보다 정확한 시뮬레이션으로 효능 높은 신약을 신속하게 개발 가능하게끔 합니다. 최적화 문제를 해결할 때는 기존보다 더욱 많은 변수를 고려하면서 문제 해결을 최적화할 수 있어 기존보다 더 높은 효율을 가지는 해결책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최근 각광을 받고 있는 우주항공 산업의 우주탐사는 수많은 경우의 수를 빠르게 계산하여 최적의 우주탐사 경로를 탐색하여 보다 수월한 우주탐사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외에도 각 영역, 다양한 분야에서 양자 컴퓨팅의 활용이 늘어나고 있기도 합니다. 아래표와 같이 빅데이터 분석, 재료과학, 머신러닝 등 최근 주목하고 있는 에이아이 관련 분야에서도 양자 컴퓨팅의 활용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활용이 점점 확대되고 있는 양자 컴퓨터 시장은 엄청난 성장성이 기대됩니다. 이천사십 년, 즉 십오 년 뒤 양자 컴퓨팅 시장은 무려 아홉 배의 성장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맥킨지 컨설팅의 평균적인 전망치로는 이천이십삼 년 약 백억 달러, 십사조 원 규모의 시장이 이천사십 년 약 구백억 달러, 백이십구조 원까지 확장될 전망으로 보고 있습니다. 공격적인 전망으로는 천삼백십억 달러, 백팔십칠조 원까지도 보고 있어서 그 성장성의 한계를 가늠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아이비엠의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양자 컴퓨터 개발 로드맵을 발표하여 그 성장 속도를 간접적으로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양자 컴퓨터 생태계의 성장은 빅테크 기업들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 시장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그리고 클라우드 서비스 value chain 등으로 나뉘는데 빅테크들은 하드웨어 관련해 물리적 구현 및 양자 프로세서 제작 등 인프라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양자 알고리즘, 프로그래밍 언어, 애플리케이션 등 소프트웨어 개발을 통해 양자 컴퓨터 효율을 극대화하여 양자 컴퓨터 생태계의 성장을 이끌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빅테크 주도의 양자 컴퓨터 생태계 성장은 최근 급격하게 진전되고 있는데요. 최근 사 개월간 빅테크들은 효율적으로 오류 수정이 가능한 양자 컴퓨터 칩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지금까지 양자 컴퓨터 상용화가 늦어진 이유는 초고속 연산 성능에도 불구 양자 오류와 비용이 높았던 것이 주요한 이유였는데 이 부분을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십사 년 십일월 아이비엠의 퀀텀 헤론, 이십사 년 십이월 구글의 윌로우, 이십오 년 이월 마이크로소프트의 마요라나 일, 이십오 년 이월 아마존 오셀롯이 그 사례입니다. 또한 최근 양자 컴퓨팅이 개발이 급격하게 진전되면서 이십오 년 현재 신약 개발, 자동차, 항공, 에너지 분야에서 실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제약사 머크와 구글의 딥마인드 등은 신약 개발에 양자 컴퓨터와 에이아이 기술을 결합하고 있고 벤츠, 비엠더블유 등 자동차 기업들은 아이비엠과 전기차 배터리 소재 개발에 양자 컴퓨팅을 사용 중입니다. 미국의 보잉은 양자 컴퓨터를 활용하여 유체역학 시뮬레이션 진행, 에너지 효율이 높은 항공기 디자인 및 제작을 진행 중입니다. 양자 컴퓨팅 시장은 빅테크들의 주도하에 성장하고 있는데 한편에서는 순수 양자 컴퓨팅 스타트업 기업들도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기업이 모두가 잘 아는 아이온큐, 리게티 컴퓨팅, 디웨이브 퀀텀 같은 기업들입니다. 빅테크 기업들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그리고 클라우드까지 솔루션 제공을 중심으로 하고 있고 순수 양자 컴퓨팅 스타트업은 개별 핵심 기술에 집중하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주요 순수 양자 컴퓨팅 스타트업 기업 중 아이온큐는 대표 양자 컴퓨팅 기업으로 세부적으로는 이온 트랩 기술을 활용, 높은 정확도의 논리 연산과 클라우드 서비스 통합을 지원, 정밀도가 요구되는 응용 분야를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리게티 컴퓨팅은 풀 스택 양자 컴퓨팅 플랫폼 상용화에 앞장서서 양자 컴퓨팅 기술 생태계 전반을 아우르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디웨이브 퀀텀은 양자 annealing 기반의 양자 컴퓨팅을 통해 최적화 문제 해결에 특화된 기술을 바탕으로 시장 내에서 주목받고 있기도 합니다. 결국 양자 컴퓨팅 시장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데 빅테크 주도와 순수 양자 컴퓨팅 스타트업의 성장이 맞물리면서 생태계가 확장되고 있습니다. 기업별로 큐비트 구현 방식이나 양자 컴퓨터의 주요 활용 분야가 다르기 때문에 빅테크 기업 혹은 스타트업 기업들 모두 양자 컴퓨팅 시장의 확장에 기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면의 기업별 주요 전략과 포지셔닝 정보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PLUS 미국 양자 컴퓨팅 탑 텐 이티에프의 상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LUS 미국 양자 컴퓨팅 탑 텐 이티에프는 이천이십오년 삼월 십일일에 상장한 이티에프로 아이셀렉트 미국 양자 컴퓨팅 탑 텐 지수를 추종합니다. 보수는 연 영 점 사오 퍼센트이며 위험 등급은 이 등급 높은 위험입니다. rebalancing은 연 이 회 유월, 십이월에 진행합니다. 구성 종목은 양자 컴퓨터 성장을 이끄는 엔비디아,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아이비엠 등이 포함되며 순수 양자 컴퓨팅 스타트업 기업으로 아이온큐, 리게티 컴퓨팅, 디웨이브 퀀텀, 퀀텀 컴퓨팅 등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PLUS 미국 양자 컴퓨팅 탑 텐 이티에프의 기초지수 편입 대상은 전체 유니버스 중 엔에이치투자증권의 자연어 처리 기업을 활용하여 산출된 키워드 관련도 스코어 상위 열 종목을 최종 지수 구성 종목으로 선정합니다. 그리고 지수 내 최종 지수 구성 종목이 열 종목 이하일 경우 이십 일 평균 시가총액이 일억 달러 이상인 종목 중 최종 지수 구성 종목이 열 종목이 될 때까지 키워드 스코어 상위 종목을 편입합니다. 총 구성 종목 수는 열 종목이고 비중 결정 방식은 조정동일 가중 방식입니다. 조정동일 가중 방식은 동일 가중 방식을 사용하되 시가총액이 십억 달러 미만인 종목들은 십억 달러 이상인 종목 비중의 절반 수준으로 비중을 조정하는 방식입니다. 정기 변경은 연 이 회 유월, 십이월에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투자 위험입니다. 대표적으로 원금 손실 위험, 집중 투자에 따른 섹터 위험, 주식가격 변동 위험 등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면과 PLUS ETF 홈페이지에서 투자 설명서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양자 컴퓨팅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혁신적 미래의 주인공입니다. 기존 기술의 한계를 뛰어넘어 산업 전반에 혁신을 가져오고 있는 만큼 글로벌 빅테크들이 뛰어들고 있다는 것이 그 반증입니다. 양자 컴퓨팅의 성장에 투자하여 양자 컴퓨팅의 기술 발전을 선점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PLUS 이티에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